군대 요즘 보시다시피 아찔합니다. 저 총기 사고가 얼마 전에 예비군 났습니다. 어, 그 비슷한 사건이 일 년 전엔 전방에서 터졌어요. 그때 총기 난사 사건이 있고 나서 전방에 이십팔 사단에서 사건이 났는데 우리 아주 진짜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애들 다섯 명이 총을 맞고 빨리 구급 응급이라도 했으면 살릴 수 있었던 애들이 과다출혈로 죽었습니다. 다섯 명이나. 그러니까 앞으로는 전방에 애들 다 방탄복을 입히겠다 이겁니다. 그러면 제가 얘기하는 건 이 방탄복은 북한군이 무서워서 장착하는 무기가 아니라 아군이 무서워서, 그러니까 대아군용 무기체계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 예비군 훈련 조교도 이제 방탄복을 입히겠다는데 이건 역시 북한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우리 시민, 우리 예비군이 무서워서 있는 방탄복. 그러니까 대아군용 무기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비군 훈련장에 조교 중대장한테 실탄을 주겠다는 얘기인데 이 얘기는 뭐냐면 이상한 놈이 있으면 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것도 북한군을 잘 지키라는 실탄이 아니라 우리 아군용 무기를 지급한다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게 군대입니까? 이게 군대예요? 이건 군대 아니에요. 제가 병영혁신위원회 하면서 육 개월을 군 전방을 돌아다녔어요. 작년에 윤일병 사건 때문에. 이제 애들을 못 믿어 어디까지 가는지 아십니까? 애들 군번줄 있죠, 왜? 그 영어로 dog tag이라고 개목걸이라고 하는 거. 군번줄에다가 전자태그를 달아가지고 휴일날 상황실에 앉아서 애들 소재지를 파악하겠다. 이게 이름하여 사물 인터넷 기법을 도입한 창조 국방의 일 번 과제가 애들 개목걸이에 전자태그를 달아가지고 휴일날 화장실에 갔는지 어두운 지하실에 갔는지를 상황실에 앉아서 파악하겠다. 이게 개혁과제로 창조국방이라고 들어왔습니다. 애들 못 믿겠다는 거예요. 안 보이는데. 네. 포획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그것도 안 돼서 왜 그 우리 그 저 어린이집에 왜 씨씨티비에 그 애들 폭행 사건이 나니까 요즘 그 보육원에 씨씨티비 달재는 거 아닙니까? 이제는 장병들 생활관에도 씨씨티비를 다 넣겠다 이거예요. 다 보겠다 이거예요. 다 보겠다. 예. 좋게. 예. 그리고 간부들이 밤 열 시가 돼도 퇴근 못합니다. 이제. 불안하니까. 전방 가면은. 이게 이름하여 창조국방이라는 겁니다. 그러는데 사람을 못 믿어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을 수가. 사고가 터지니까. 예. <laughs> 예.
예. 아유, 맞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는 저기 이런 군대가 전쟁을 사실 할 수 있느냐? 원래 군대는 전투를 하려고 만든 조직 아닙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전방 다녀, 다녀보니까 아니 이런 끔찍한, 이제 서로를 못 믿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방에 걸어다니는 시한폭탄들이 있다 이거예요. 이름하여 관심병사라는 건데 A급이라는데 A급 정도 되면은 곧 자살할지 모른다는 우려, 우려되는 병사를 의미하는 건데 얘들을 수용소를 만들어 그리로 다 빼버리자 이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일 년에 그린캠프라는 걸 만드는 자살 예방 우려자를 수용을 하는데 이게 일 년에 삼천 명이 입소합니다. 그런데 지금 병영혁신 개혁을 해가지고 더 빨리 솎아내자 그래서 그게 만 명 단위로 늘어납니다. 그러면 전 세계 어느 나라 군대 중에 자살 우려자 만 명에 달하는 수용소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그 다음에 아군이 무서워서 방탄복을 빨리 지급한다는 나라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군대입니까? 사람은 사람대로 일하고 장비는 장비대로 일하고 들어오면 애물단지 되는 장비에다가 거기에다가 장군들은요 병영의 실태가 어떻게 되돌아가는지 몰라요. 맨날 지시만 하면 다 되는 줄 저절로 알고 있어요. 이래서 우리하고 인권단체 사람들하고 성우회 재향군인회하고 우리가 논쟁을 하죠. 이게 군대 맞냐고 말이지. 뭐, 뭐, 내가 보니까 이런 군대 전쟁도 못하고 이거 다 저 혁신해야 됩니다. 이러면은 아니 이게 군대를 와해시키려는 음모라는 거, 군 인권센터에 대해서 아니 사람 미쳐버립니다. 이제는. 이, 이 장군들은 지금 군대가 제일 좋으신 분들이거든요. 명령하면 다 되는 줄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외국 군대 가보십시오. 세상에 제가 징병제국가 스웨덴, 스위스, 뭐 핀란드 다 다녀봤습니다. 대만. 세상에 장군 식당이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외국에는 스테이크 오늘 나온다 그러면 장군 사단장부터 병사까지 앉아 다 같이 스테이크 썰고 그때 얘기하고 병사가 있고 부사관이 있고 사단장이 있고 똑같이 밥 먹지. 한국군같이 장군 식당 따로 있고 간부 식당 따로 있고 병사 식당 따로 있는 나라가 도대체 어디입니까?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 병사들이 어떻게 사는지 알 수가 없지. 먹는 거 틀려, 자는 거 틀려, 일하는 거 틀려. 그러니 장군들이 이 병영 생활을 알 리가 우리만치 몰라요. 여기에다가 엉터리 무기를 왕창 갖다 놓으니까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제가 다녀보니까 어르신들 군대 생활 많이들 하셨겠습니다만은 그 시절하고는 다릅니다. 지금 군대는. 이제는 이 군대 유지하기에도 벅차요. 그리고 엄마가 부대 앞에 와서 하숙해요.
그래가지고 저 백령도 해병대 그 아예 저 하숙집 얻어 오시는 부모님도 난 봤어요. 거기서 아, 매일 저녁마다 피자 배달해주고 치킨 배달해준다고. 이래 하, 일가구 일자녀 시대라고. 그래서 와서 감시하는 거에다가 이젠 세상이 달라져가지고 그러니까 군 지휘관들이 뭐가 되냐면 유치원 보육교사, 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전방의 지휘관들은 반 죽어요. 아예 사람 사는 게 아니야. 밤 열 시 퇴근도 못해. 왜? 불안해서 퇴근 못해. 불안해서. 이래가지고 한국 군대가 잘하는 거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부대 관리. 인성검사를 다섯 번을 하고 생활기록부를 남기고 상담기록을 남기고 이거 안 남겼다 사고 터지면 지휘관이 다 뒤집어 쓰거든요. 그러니까 상호, 다면검사, 인성검사, 생활기록부 뭐뭐 해서 한국 군대가 탁월하게 잘하는 거 한 가지 뽑으라면 부대관리. 이건 전 세계 어느 나라 군대가 못 따라옵니다.